미국의 가장 많은 패스트푸드점 MacDonald's입니다. 키오스크와 매장 주문 둘 다 가능하고요. 미국에 온 다음날 MacDonald's 커피와 맥머핀은 정말 환상이었어요. 미국은 아침을 일찍 시작하는 편인데 솜띠도 할아버지 할머니랑 정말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든 곳이 바로 MacDonald's입니다. 조금 큰 MacDonald's는 이렇게 놀이터와 작은 게임기가 있습니다. 참고로 MacDonald's는 화장실 가기가 편해서 저희가 여행 다닐 때 종종 MacDonald's에 들려서 화장실을 갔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참고하세요. 핫케이크가 맛있는 IHOP입니다. 솜띠가 먹고 있는 메뉴가 가장 무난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여서 그런지 칸막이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커피도 정말 맛있어요. 베이글이 너무 맛있는 EINSTEIN Bros 베이글입니다. 베이글에 크림치즈 혹은 베이글 샌드위치도 좋아요. 애플페이가 되니까 너무 편리한 거 아세요? 솔직히 커피는 별로지만 베이글에 크림치즈 하나만큼은 정말 인정합니다. EINSTAIN BAGLE. 애틀랜타에 있는 멕시칸 요리집 Pepe Mexican입니다. 나초가 어쩜 이렇게 따끈하고 맛있죠? 이미 나초로만도 배가 불러서 정작 메인 요리를 많이 못 먹겠지 뭐예요? 어른분들의 메인 요리는 다 성공했지만 제가 시킨 요리는 성공하지 못했어요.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중에 할라피뇨 shrimp 가장 기억에 남는 요리예요. 색색깔의 탄산음료, 솜띠가 제일 신났죠? 항상 식당에 가면 lunch를 주문하는데 이 식당은 lunch가 맛있는 식당은 아닙니다. 애틀랜타에서 맛있고 정통 멕시칸 요리집을 가고 싶으시다면 여기 추천드려요. 또띠아가 엄청 크고 맛있는 곳 Chipotle입니다. 저거 양 하나가 어찌나 배부른지요. 처음이라서 토핑 선택하는 게 좀 어려웠어요. 맛있게 배부르게 후딱 먹고 가기 좋은 곳 Chipotle이었습니다.
Seafood가 유명한 고급 레스토랑 Papadeaux입니다. 웨이터 옷을 입은 사람들이 자리를 안내하고 서빙을 합니다. Catfish라 불리는 메기를 시켜봤고 무난한 fish and chips와 gumbo 샌드위치를 시켜봤네요. 음식이 나오는 동안 솜띠는 그림을 그리며 지루함을 달랬습니다. 만약 새롭고 분위기 있는 seafood 레스토랑을 찾으신다면 Papadeaux 괜찮을 것 같아요. 미국의 국민 뷔페 Golden Corral을 소개합니다. 두 군데를 다녀왔는데요. 가격이 지점마다 조금씩 상이하네요. 장갑과 접시를 미리 줍니다. 샐러드부터 시작해서 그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요. 그런 만큼 엄청나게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돌아다니면서 참 여러 가지를 먹었는데요. 그 중에 베스트 메뉴를 알려드리죠. 마카로니 치즈와 바삭바삭한 치킨, 브로콜리 치즈 스프와 치즈 소스, 이렇게 치즈가 들어간 게 정말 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생선 요리도 정말 맛있었어요. 솜띠가 정말 사랑했던 코너, 디저트 코너입니다. 메인 요리는 2번 정도 갖다 먹고 디저트 요리는 한 10번은 갖다 먹었나 봐요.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 Golden Corral이라고 얘기하는 우리 솜띠예요. Duluth 한인타운에 위치한 Olive Garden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 Olive Garden은 lunch가 10불 안팎으로 구성이 정말 괜찮아요. 런치 메뉴를 시키면 사이드로 스프와 샐러드를 고를 수가 있는데 저희는 수프를 다 골라버려서 이렇게 대왕 샐러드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직원의 영어를 잘 못 알아들어서 초반에 샐러드와 스프 고른 일이 힘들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알고 보니 카드 꽂는 위치가 잘못되었던 거죠. 시킬 때 나름 번거로움이 있었던 저희 메뉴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다들 제일 맛있어 했던 알프레도 스파게티였습니다. 회가 정말 싱싱했던 도시어부입니다. 이 싱싱한 가재가 서비스였어요. 초밥에 와사비가 없으니까 우리 솜띠 정말 잘 먹는 거 있죠? Doshi Sushi 근처에 맥다니엘 팜 공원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공원은 맥다니엘 가문이 농사를 지으면서 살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공원을 그렇게 한참을 걷고 있었는데요. 헉, 이거 흑배 맞죠? 노루도 뛰어다니고요.
12시가
공원의 운영 시간은 해 질 때까지라고 하니까요. 저녁에 밥 먹고 한번 산책해 보시는 게 어떠세요?